야합을 해서 최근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나라를 망쳐놓고 이들이 자기 세비를 올리지 않았습니까? 왜 이때 난리를 치면서 너희들 더 이상 수치스럽게 국민의 세금충이 되지 말라고 외치는 국회의원 하나를 우리가 못 보는 것입니까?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그저 다 썩어빠진 체면에 그저 쉬쉬쉬쉬 하니까 그런 것 아닙니까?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하기에 일반법을 무시하는 특별법을 만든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일팔 특별법을 만들어서 우리나라를 공산화시킬 뻔한 오일팔 폭도들을 광주 민주화 유공자라고 만들지 않았습니까? 좋은 것이 좋은 것입니까? 그리고 지금 자유한국당의 전신 새누리당, 한나라당들이 피 터지게 싸우지 않았기에 이 폭도들이 우리의 세금을 받아서 떵떵거리고 여유만만하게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 통탄할 일은 이들의 자녀들이 각 과목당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받아서 우리 보통 국민들은 백 점 만점인 시험을 이자들은 백오 점, 백십 점으로 각 과목마다 받으니 이들이 국가고시에서 국가고시뿐만 아니라 대기업 시험 등 교사 임용 등 중요한 시험에서 이들이 얼마나 쉽게 붙겠습니까? 이들이 그런 시험에 붙어서 국회의 중요한, 중요한 행정직 또 사법고시에 패스해서 이 좌빨 판사들이 이렇게 많이 늘은 게 아니겠습니까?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끄럽더라도 우리가 체면을 마구 구기는 한이 있더라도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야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집안이 시끄러울까봐 자녀들과 정치 얘기는 아예 못하시고 가슴만 꿍꿍 앓고 계시는 분도 많으실 줄로 압니다. 참 인자하신 아버지라서 집에 큰 소리를 도저히 못 내시기 때문에 그저 답답해하고 계시는 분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무엇입니까? 이 자녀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이제 엄마 아버지가 안 계시더라도 이 자녀들이 행복하고 지혜롭게 이 나라에서 살아나가고 다시 자기 자녀들에게 똑바른 가치관을 주어서 우리 선대들이 피땀 흘려 이룩하고 지킨 이 나라를 물려주는 그런 능력 있는 시민들로 만들어 놓고 떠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과 싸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두 번, 세 번 말씀드리지만 말싸움하면 일단은 안 됩니다. 우선 자녀들도 자존심이 있고 또한 부모님은 언제나 자녀들에게 양보하시는 분들이었기에 자녀들은 부모님의 말, 부모님의 말씀을 그냥 듣는 경우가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젊은 세대를 위한 윤세훈의 동영상이라든가 우리 논리적으로 너무나 말끔하신 김진 논설위원님의 동영상이라든가 또한 고성국 티비의 수많은 전문가들이 나와서 토론하는 그 고성국 티비의 영상이라든가 또 다양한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뉴스앤마이크의 뉴스를 정규재 주필의 아, 또 논평을 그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일간, 데, 일간 데일리베스트의 뉴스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각 매체마다 약간의 이견의, 이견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양한 동영상을 우리 자녀들과 친지들이 보면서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험한 시국에 처해 있는지, 그래서 내가 반드시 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일원이 돼야 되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보내는 동영상으로 이들이 깨달을 수 있겠죠? 우리나라는 보통 나라가 아닙니다. 피는 못 속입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천회에 달하는 외세의 침략을 받았으나 이렇게 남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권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그룹에 있지 않습니까?
육이오의 그 참화 속에서도 그 낙동강 전선이 전선에서 우리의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는데도 우리 국민은 포기하지 않고 목사님, 목사님들이 뜨겁게 기도하라고 이승만 대통령이 부탁하시고 온 국민이 이 어린 소년병까지 자기의 목숨을 초계처럼 내던져서 우리나라가 낙동강 전선에서 올라가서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고 우리가 대동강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